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메바 소녀들과 학교괴담 개교기념일을 만든 감독 김민하입니다. 네, 어, 이, 어, 저희가 이 상영관 들어오기 전에 일만 돌파를 했다는 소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일만 돌파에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영화 많이, 많은 분들이 웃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만든 영화니까요. 어, 영화 보시면, 보시고 재미있으셨다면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저희 영화 관객분들의 많은 지지와 도움이 필요한 영화입니다. 어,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연 역할 맡은 김도연입니다. 여기 영화 아무 정보 없이 보러 오신 분들 혹시 계세요? 오! <laughs> 저희 영화 많이 당황하신 것 같은데 저희 <laughs> 영화 되게 제, 재밌는 영화예요. 이제 막 호러 호러 이런 건 아니고 그래서 마음을 편안하게 이제 하시고 이제 또 이렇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또 제가 아까 길 이렇게 여기 지나오다가 어떤 친구들한테 어 저희 영화도 재밌는데 했는데 저기 뒤에 계시네요. 너무 너무 감사하고 네 너무 네 저희 일만 돌파했다고 하는데 덕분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아, 저는 영화에서 민주 역할을 맡은 정하담입니다. 어, <laughs> 어, 우리 영화가 제가 극장에서 한 지금까지 한 다섯 번 본 것 같아요. 근데 다섯 번 보면서 느낀 거는 조금만 웃겨도 빵빵 웃으면서 같이 봐야 더 재밌고 더 웃기고 더 즐겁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계속 웃으시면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은별 역할 맡은 손주연입니다. 와, 어, 시작 전에 이 포스터만 보고 이렇게 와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하고 정보를 미리 알고 이렇게 또 귀한 발걸음 해주신 분들도 너무나도 감사드려요. 그렇게 막 무섭진 않은데 영화가 너무 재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서 마음껏 용기 내서 어, 이 큰 극장 안에 웃음소리로 가득가득 해주시고요. 어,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현정 역할을 맡은 강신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영화 저는 재밌는데 <laughs> 여러분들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걱정 근심 내려놓고 다 같이 이제 웃으면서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오늘 일만 관객을 돌파했고, 그리고 오늘 여기가 마지막 무대 인사예요. 그래서 더욱 재미있게 보시고 별점도 크게 많이 남겨주시라고 저희 배우분들이 빼빼로 준비했습니다. 손 들어주시면 선물 드릴 거예요. 그럼 저희 출발해볼게요.
다 못 드려서 일단 죄송해요.
배우님들 이야기 하신 것처럼 영화 굉장히 무섭고 굉장히 재미있습니다. 마음 여시고 충분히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영화 끝나고 영화 재미있으셨다면 주변에 많은 소문 부탁드리고 저희 씨지브이에 골든에그 남길 수 있는 거 아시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그러면 인사드리고 물러가 보겠습니다. 저희 또 극장에서 관객분들 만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 네. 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